두 사람은 2010년 새해 첫날 열애를 인정하며 연예계 대표 동갑내기 배우 커플이 되었던 바가 있습니다. 공형진의 말에 의하면 김혜수가 유해진에게 먼저 반했다고 하며 박학다식한 유해진의 모습에 반해서 먼저 사귀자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. 하지만 많은 이들의 기대와 달리 열애를 공개한 지 1년여 만에 결별을 선언하면서 안타까움을 주었습니다. 두 사람의 결별은 각자 바쁜 일정 때문에 헤어진 걸로 알려져 있지만 결별 이후 그 뒤에는 김혜수 어머니의 반대가 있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. 실제로 김혜수의 어머니가 딸과 유해진의 교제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두 사람의 결혼설이 나왔을 때 한 프로그램과의 통화에서 인터넷에서 그런 기사가 나와 딸을 깨워 물어봤더니 아니라고 하더라. 결혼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김혜수 어머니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두 사람이 영화 두 편을 찍으면서 좀 가까워져 밥 먹고 정이 든 건 맞지만 결혼을 약속하거나 뜨거운 사이라는 것은 애초에 말이 안 된다. 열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도 결별도 아니다라고 흥분하며 말했다고 합니다. 항간에는 어머니가 거의 식음을 전폐하고 목숨 걸고 완전히 반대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아쉬운 커플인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